열 개자입니다. 열다. 문을 열다 하죠. 요거는 이제 문 문자죠. 그 다음에 이제 요 안에 있는 요 모습은 방패간이 두 개가 붙어 있는 겁니다. 방패가 두 개가 나란히 있습니다. 요거는 평평할 견자입니다. 문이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. 문은 항상 두 개가 있죠. 여기도 문이 있고 이쪽에도 문이 있습니다. 이 문이 열거나 또는 닫히려면은 양쪽 문이 평평해야 됩니다. 그렇죠? 그것이 평평하지 않고 기울면은 문이 열거나 닫히지 않죠. 그래서 평평할 견자가 문 안에 여기 들어가 있는 겁니다. 문이 평평해야 열고 잘 닫힌다.